석막리꽃농장입니다. 오늘은 가정집 나무 전지를 하러 왔어요. 꽃잔디가 엄청나게 잘 폈습니다. 여기 이제 논주먹들이 속이 꽉 절었네. 논주먹들하고 네, 소나무 반송들이 있습니다. 저것들을 오늘 깨끗하게 전지를 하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반송들이 딱 집 앞에 있더라고요. 반송들을 싹 손질을 할 겁니다. 이게 보면 속이 꽉 절었구나. 여기 꽉 절었는데 이제 통풍과 채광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아마 기존의 주인 되시는 분이 이게 전지를 했는데 너무 늦게 했네요. 사실은 이게 자르고 나서 이게 곁순이 다시 올라와서 순이 폈어야 돼요, 작년에. 그래야 솔잎이 작으면서 빵빵하게 보이는 형태가 될 텐데, 아무튼 오늘 싹 솎아내서 시원하게 나무를 한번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송이 많네요. 아유, 절구통도 있어요. 절구통 오랜만에 봅니다. 이 절구통. 여기 할미꽃. 어우, 할미꽃도 요새는 보기가 어렵습니다. 왜냐면 산소 같은 경우도 잔디 빼고 죽는 제초제 같은 걸 치다 보니까 할미꽃 보기도 어렵습니다, 요새는. 아, 할미꽃이 여기 많이 폈네요. 한번 전지를 한번 과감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로변 쪽으로 너무 나왔기 때문에 차들이 다니면 걸리거든요. 이런 것들을 한번 싹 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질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아주 강전지는 안 하고 속에 이렇게 깔끔하게 죽은 것들 솎아내고 골격을 다듬어 주고 있습니다. 통풍과 채광을 좋게 하면은 나무가 건강하거든요. 반송이 좀 많은데 쭉 계속 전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아까 그냥 시끄러운하던 쑥들이 이렇게 싹 잘라 놓으면은 깔끔하죠. 죽은 가지 싹 묵은 거 싹 솎아내놓으면 나무가 이제 건강하게 싹이 올라올 겁니다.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전지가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리할 건데, 아유, 막 전지밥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너무 도로 쪽으로 나왔던 부분들은 다 좀 잘라 가지고 새순을 좀 새로 받으려고 싹 속을 이렇게 골격을 싹 묵은 거를 싹 훑어냈어요. 딱 도로변 쪽으로 나와 있던 것들을 싹 싹 잘랐죠. 이렇게 딱 이렇게 깔끔하게 훑었기 때문에 새순을 받으면 깔끔할 겁니다. 도로로 나왔던 건 다 잘랐어요. 아예 꽃잔디가 너무 이쁘게 컸어요. 그리고 이제 소나무들도 이렇게 쭉 숭숭숭숭 바람이 슬슬 통하게 전지를 좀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지 치우고 마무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가정집 정원 손질을 한번 해봅니다.